여러분 반갑습니다. 나모애오. 트레킹. This is trekking. 제가 오늘 온 곳은 아차산 긴고랑길 트레킹을 하러 왔습니다. 제가 드디어 구독자가 천 명이 됐거든요. 오늘 금요일 밤인데 퇴근하고 불금을 안 즐기고 등산을 가고 있어요. <laughs> 구독자 천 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이 있기에 저 나모가 있습니다. Let's get it, boy. 이 계곡 흘러버리고 쫄쫄쫄쫄. 전등이 잘 돼 있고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저기 누가 자꾸 갈구는데? 아씨, 아, 뭘 자꾸 쳐다보지? 아씨, 뭐라고 해야 되나? 아씨. <laughs> 한번 올라가서 이 야경도 보여드리고, 지금 해 다 떨어져 버렸고 좀 늦어가지고 빨리 올라가서 서울 시내 야경 길이다. 여기 아차산 야간 등산하시는 분 굉장히 많은 산인데 오늘 금요일이라 그런지 다들 놀러 가셨나 보네. 아무도 안 보이네. 그래서 점점 어둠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아, 제가 그리고 그 백패킹 다니면서 맨날 십육 킬로미터, 십팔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배낭을 짊어지고 산을 올라, 올라갔잖아요. 근데 지금 이거 끼케야 지금 가방 메고 있는 거는 패딩이랑 물 오백 밀리리터밖에 없어가지고 엄청 가볍거든요. 이 뭔가 하나도 안 힘든, 체력이 진짜 올라오기는 한 듯? <laughs> 다 여러분 구독자 천여 분이 이 체력을 만들어 주신 겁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근데 너무 어두워지네요. 잠깐만, 나 이제 헤드랜턴 껴야 될 것 같은데? 그쵸? 이번에 쉼터 한번 나오면은 헤드랜턴 낄게요. 올라갈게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이 처녀분께 감사해가지고, 너무 감사해가지고 좀 조용히 안 떠들고 안 까불고, 떠들긴 할 테지만 내가 안 떠들 수는 없으니까 솔직히 인간적으로 아시잖아요, 그죠? 유남생 유나랍생 주락이 생생. 그래서 좀 안 까불고 좀 진짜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자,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등산 가는 거예요.
등산.
어디로 가는 거예요? 저렇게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네네네, 오른쪽으로. 아, 왼쪽으로, 왼쪽으로. <laughs> 굉장히 어둡네요. 아, 근데 여기 등산로 밤에 잘 돼 있다는데 너무 어두운데? 벌레가 날아다녀 버리네. 근데 진짜 신기한 게 하나도 안 힘들어요. 왜 안 힘들지? 진짜 체력이 올라오긴 했나 보다. 야, 암흑. 암흑. 보이지 않아. 하나도 보이지 않아. 근데 내 얼굴은 잘 보일라나? 어느 정도 중턱, 중턱? 능선까지 찍으면은 그래도 좀 이제 달빛이 들어오니까 능선으로 가서 길이. 노루가 있어서 노루. 어, 노루 보임 저기? 노루야 일로 와봐. 헤. 에. 노루가 막 있네. 아, 노루래. 고루, 고나리가 막 있네. 고나리. 헤, 귀여워.
아차산 능선길로. 옛날에는 이 숨이 붙이기 전에 근육 경련부터 왔었거든요. 이 근육이 내 폐를 못 따라갔었어. 근데 이제 폐가 이 근육보다 좀 더 내구성이 좋아진. 아, 근데 너무 어두운데. 이거 아차산 잘 돼 있다 그랬었는데 너무 어둡네. 이렇게 헤드랜턴 가려 아무것도 안 보임. 무조건 헤드랜턴 있어야 돼 여기 올 때. 계단입니다. 너무 힘들어. 빨리 갈게요. 오케이, 이쪽으로 갑니다. 접대 여기 한번 와봤어가지고. 야, 이제 슬슬 조망이 터지기 시작합니다. 이쪽도 보이진 않겠지만 조망이 서서히 터지기 시작합니다. 산책로도 굉장히 잘 돼 있고 아주 좋습니다. 그래도 정상 가면은 사람이 꽤나 있을 거예요. 왜냐면 여기는 야간 등산의 hot place. You know what I'm saying? 아, 리본 thank you. 리본 thank you. 이게 이 산 중턱부터는 조망, 야, 이렇게 조망을 보면서 걸으면은 진짜로 솔직히 하나도 안 힘듭니다. 아, 아, 금요일날 계단 쭉 이 계단길만 건너면 이렇게 암릉 구간이 나옵니다. 어디로 가야 되지? 아, 빨리 가서 기가 막힌 야경을 보여드릴게요. 에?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정상이야? 아닌데? 근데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네. 도저히 모르겠네. 한번 가볼까? 여기 내리막길이라서 왜 또, 아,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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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벌레. 어디로 가야 돼? 오케이, 이동. 우와, 대박 대박. 이거다. 야, 야, 엄청나죠? 우, 여긴 낭떠러지. 우, 여기 앉아야겠다. 아, 너무 좋다. 야간 등, 그리고 야간 등산할 때는 까불면 안 돼요. 왜냐면은 진짜 위험하거든요. 아무리 얕은 산이라도 야간 등산은 진짜 위험함. 그래서 까불면 안 됨. 저는 맨 처음에 이 유튜브를 시작할 때 구독자 천 명 되게 쉽게 되겠다 생각했거든요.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한 지 거진 한 칠, 팔 개월? 아, 칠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칠 개월 동안 뭐 진짜 나름 열심히 한다고 열심히 했는데, 작년에 원래 사실 작년 목표가 구독자 천 명이었어요. 십이월 삼십일 날 육백 몇 명이었다가 삼월 십오일 날 천 명이 됐습니다. 제가 드디어. 그래서 아, 역시 세상에 쉬운 거 없구나, 유튜브 참 어렵구나, 내가 어려운 세계에 발을 디뎠구나, 그런 생각을 들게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막 댓글도 남겨주시고 저한테 막 이것저것 조언해 주시고 그래가지고 막 성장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뭐 유튜브 제 거 채널 들어갈 때마다 기분이 기모찌하고 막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조금 더 지도 편달 부탁드립니다. 음, 화이팅! 아, 추운데요? 좀 추운데요? 자, 이제 내려갈게요. 마지막으로 야경 한번 보자. 이야, 좋았다. 자. 그리고 여러분, 야등할 때는 그 내비게이션 키고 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이게 왔던 길인가 저기 왔던 길인가 막 헷갈려가지고 산에서 뺑뺑 돔. 아무튼 천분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나모가 될게요. 너무너무 감사하다. 여러분들이 있기에 내가 있다. 감사하다. 정말 감사하다. 더 열심히 하겠다. 구독자가 오조 오억 명이 되는 그날까지 대한민국 정, 전국 방방곡곡, 아니 지구 전 방방곡곡, 어 지구 방방곡곡을 누비는 나모가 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이지만 굳이 막 찾아서 제 거 영상 봐주시는 여러분 <laughs> 다 부자 되라. 씨. 자, 이제 안전하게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음... <laughs>